선생님이 깜빡하고 이거 원래 주말에 올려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오늘 학생이 이야기해줘서 기억이 났네요. 자, 2단원 파트 3개로 나누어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2단원의 첫 번째 차시는 조경 양식과 발생 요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지금 나오는 요정원 제가 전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죠. 선생님이. 자, 스페인의 회랑식 중정이라고 하는 정원입니다. 회랑식 중정. 자, 회랑식 중정, 회랑입니다. 회랑. 회랑이란 말은 이렇게 기둥이 있고 가운데가 보이는 곳을 도는 것을 회랑이라고 불러요. 중정은 건물 안에 있거나 가운데 있는 정원을 중정이라고 부릅니다. 안뜰이란 표현을 쓰기도 하죠. 주택정원에서는. 자, 이건 이제 조경의 암흑기라고 했죠. 이때 전쟁이 많아서 이 안에 이걸 심을 수밖에 없었다. 이런 이야기를 잠깐 했을 겁니다. 자, 다음 내려서 자, 조경 양식 분류. 자, 크게 두 가지로 나눴죠. 정형식 조경, 비정형식 조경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정형식 조경은 이탈리아의 빌라랑테. 자, 빌라랑테가 노단 건축식이라고 했죠. 자, 쌤이 전에 잘못 설명했는데 여기 하나의 단이었어요. 그냥 이거 전체가. 이거 전체가 하나의 단이고 뒤에가 또 보이지 않지만 하나의 단이 있고 여기 하나의 단이 더 있습니다. 자, 요 그림 기억나죠? 선생님이 빌라랑테 하면서 이탈리아나 이슬람교에서 나타나는 건데 물을 이렇게 계단이 지면서 쭉쭉쭉쭉 떨어지게 하는 cascade라고 했습니다. Cascade. 자, 요런 물을 쓰는 정원이 있습니다. 뭐 이탈리아랑 이슬람은 cascade가 나타나는 이유가 좀 달라요. 이 뭐랄까 이탈리아에서 이게 많이 나타난 이유는 물의 양이 일단 많고, 그렇죠. 이탈리아는 바다 국가니까 물도 쉽게 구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이 지형 자체가 약간 경사가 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씩만 깎으면 이 자연스러운 이런 물을 쓰는 정원 모양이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슬람교에서 물을 쓰는 정원이 나타난 이유는 이슬람은 종교적으로, 아니, 종교적이라고 보면 힘들죠. 그 사막에 있는 사막에서 나타난 그런 종교이기 때문에 물이 아주 귀해요. 그래서 그 물을 많이 쓰면 쓸수록 권력이 있는 겁니다. 권력이 있고 힘이 있는 그런 이유가 되죠. 그래서 물의 양이 적기 때문에 오히려 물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힘이 있는, 물을 가질수록 힘이 있는 그런 상황이 됐던 겁니다. 수량이 서로 다른 이유 때문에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보르비콩트. 자, 요거랑 더불어서 베르사유의 궁전까지 해서 넓은 평면의 정원이 나타난다라고 했습니다. 평면의 정원. 자, 축을 중심으로 좌측하고 우측이 서로 같은 모양인 좌우 대칭이 나타나고 있어요. 대칭, 좌우 대칭. 이게 이제 이탈리아뿐만이 아니고 니샤트 바그라고 하는 인도에 나타나는 이슬람 정원도 마찬가지로 다 좌우 대칭이 일어납니다. 자, 보세요. 이탈리아 정원도 좌우 대칭이 이렇게 나타나죠. 이게 정형식 조경의 아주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이슬람교랑 그 기독교라고 할까요? 그 비슷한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연을 사람이 이제 지배할 수 있다. 사람이 자연을 지배할 수 있다. 그런 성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두지 않고 최대한 사람의 힘을 많이 입혀서 자연을 사람이 정복했는, 극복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주는 게 요 시기에 특별하게 나타나는 그 종교적인 부분이랑 사상적인 부분이 많이 나타나는 부분이죠. 물론 이 시기에 영국도 프랑스 따라했어요. 프랑스. 근데 나중에 이 따라할 수 없다. 우리만의 조경 양식을 만들겠다라고 해가지고 비정형식 조경 양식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영국이 이때 대영 제국이라고 불리면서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이렇게 되면서 동양 쪽에 많은 나라들을 보게 되었어요. 만나게 됐겠죠. 정벌하기도 했고 그러면서 동양의 조경을 많이 가져왔는데 그게 여기 나타나는 풍경식 정원이 되겠습니다. 18세기. 그러니까 앞에서 했던 17세기에는 이렇게 16세기 이탈리아 이게 정형식 조경이 있었는데 영국도 있었지만 18세기로 넘어오면서 비정형식으로 바뀌어서 풍경식 정원이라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일본에서는 회유임천식이라는 정원 형태로 나타나게 돼요. 회유할 때 회자가 돌다 이런 뜻이거든요. 아까 전에 회랑도 나왔죠. 회랑. 기둥이 있는 그것을 도는 걸 회랑이라고 부르는 거고 여기는 뭐랄까요. 임천에 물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물이 이렇게 연못처럼 이렇게 있는 곳인데 여기를 이렇게 돌 수 있다. 회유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회유임천식 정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 모습을 그대로 두는 게 이 비정형식 조경의 특별한 점이에요. 좀 내려서 자, 발생 이유를 좀 더 살펴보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자연적인 이유로 봤을 때 첫 번째 이유는 기후입니다. 기후, 기상. 기후는 이제 그냥 잠깐 잠깐 변하는 게 아니에요. 그 지역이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기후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기후는 여름이 두 개로 나뉘죠. 비가 많이 오면서 습한 장마기, 물론 덥긴 덥지만 그렇게 많이 덥진 않습니다. 그리고 조금 시기에 따라서 비가 별로 오지 않으면서 상당히 더운 시기가 오랫동안 유지되는 습도는 조금 있지만 매우 가끔씩 건조하면서 되게 뜨거운 그런 여름이 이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약간 건기우기 같은 느낌인데 여름이 그렇게 두 가지로 보이죠. 그리고 겨울에 추워서 눈이 오고 봄하고 가을에 있는 이 사계절이 나타나는 게 우리나라의 큰 특징입니다. 이게 기후예요, 기후. 그 지역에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특별한 쭉 유지되는 그런 특징을 기후라고 부릅니다. 이게 지역마다 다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아마 중학교 때 사회 시간이나 세계사 시간에서 어느 정도 배웠을 겁니다. 자, 그래서 기후는 다 다를 수 있어요. 말 그대로 기후 때문에 물도 바뀔 수가 있고 바람이 많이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온화한 지역에는 여러 가지가 많이 자라겠죠. 우리나라 같은 게 대체로 포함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중해는 우리나라보다 더 많이 온화해요. 되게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뭐랄까 좋은 날씨가 좋으니까 바깥으로 튀어나옵니다. 바깥으로 튀어나오니까 광장이 발달하는 거예요. 공공조경이 생기는 거죠. 대신 또 습하고 별로 나가기 좋지 않은 데는 실내 정원이 발달합니다. 자, 사막 건조 기후인 이슬람 국가에서는 물과 녹음을 신성시하는 조경 문화가 생겼다고 하죠. 물과 녹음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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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매우 신성시하는 그런 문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이 있는 게 권력이 있는 거예요, 이슬람교에서는. 물론 이 이유는 기후라고 볼 수도 있지만 수량으로 보는 게 더 적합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슬람교 같은 경우에는. 자, 물이 없으니까, 기후 때문에 물이 없으니까 결과적으로는 뭐라 하지? 어디 갔노? 수량이 어디 갔지? 여기 수량이 이제 바뀌는 겁니다. 기후도 영향을 미치지만 이슬람교에서 물을 가장 하는 이유는 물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자꾸 강조한 이유가 있어요. 잘 봐두세요. 자, 지형과 지세. 아까 전에 기후는 이제 바깥의 환경, 뭐랄까요? 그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는 그게 기후라면, 지형과 지세는 어지간하면 잘 바뀌지 않는 그 지역에 고정되어 있는 특별한 형태가 지형과 지세가 되겠죠. 국토의 대부분이 산악으로 이루어진 이탈리아에서는 경사지를 깎아 벽과 테라스를 쌓아 계단으로 이렇게 만드는 노단 건축식이 발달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구글 검색에서 한 이미지, 자, 요게 노단 건축식이에요. 요게 1단, 여기 1단입니다. 1단. 그리고 여기 살짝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가 2단입니다. 2단. 이렇게 또 올라가고 여기 저 올라가서 여기가 3단입니다. 3단. 자, 단이 이렇게 구성되는 거예요. 착, 착, 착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스무스하게 좀 깎아서 이렇게 올렸고, 스무스하게 깎아서 이렇게 올리고, 요런 이제 단이 나타나는 겁니다. 여기 노단 건축식이에요. 여러분들 잘 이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대평지가 발달되어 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땅을 넓게 뻗어, 정원이 넓게 뻗어가면 뻗어갈수록, 넓은 땅을 가지면 가질수록 힘이 있는 그런 권력자가 된 거예요. 이탈리아에서는 땅이 넓어봐야 이게 다 깎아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서 오히려 이제 이 산을 잘 깎아서 예쁘게 만들면 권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프랑스는 넓으니까, 워낙 넓은 땅들이 많으니까 그냥 쫙 뻗어가는 게 엄청난 거죠. 그래서 평면, 대평면에 기하학이라는 수학적 기호를 쓴 그런 정원 양식이 발달하게 되는 겁니다. 자, 국토의 대부분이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영국에서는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손대지 않고 그대로 두는 자연 풍경식으로 결국 연결되게 됩니다. 그대로 두는. 이게 지형이 많이 반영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그 밖에 자연환경 요인으로 이제 식생, 수량, 암석 이렇게 되는데, 식생이 그 지역에 자라는 특별한 식물들 뭐 이런 게 될 거고, 수량의 물의 양, 암석은 돌, 바위 뭐 이런 게 됩니다. 뭐 이런 게 있으면 그 지역의 특별한 모양이 될 수 있겠죠. 수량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이게 적극적으로 도입되거나 반대로 제한되기도 한다라고 하죠. 물을 신성시하는 이슬람교에는 수량이 오히려 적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많이 씁니다. 왜? 힘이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자, 사회문화적 환경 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문화적 요인으로는 뭐 이렇게 쭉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가 사상과 종교입니다. 사상은 그 지역, 그 시대에 그 지역에서 특별하게 주류를 이루고 있던 그런 생각들이 사상이 됩니다. 사상. 종교는 뭐 지금도 남아있죠. 이게 종교입니다. 종교. 종교는 잘 알 거니까 됐죠. 자, 그런 특별한 그 자기들만의 이상향 이런 게 이상향이 이루고 싶은, 가고 싶은 곳, 유토피아 뭐 이런 게 이제 이상향 개념입니다. 아주 천국 같은 그런 게 이상향이죠. 그거를 이제 정원으로 이제 구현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불교 같은 경우는 아니면 도교, 신선사상 이런 건 도교죠, 도교. 이런 걸 담으려고 했는 게 동양의 정원이고, 기독교 세계관이 담긴 게 이제 수도원, 코란 이게 이슬람 정원이죠. 이런 게 나타나는 게 이제 종교적 색채 때문에 이렇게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다 종교죠. 불교도 어떻게 보면 이제 완전 종교라 보기도 조금 힘듭니다. 사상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신선사상, 이제 풍수지리, 뭐 이런 게 다 음양오행 이렇게 들어가죠. 이 도교도 일종의 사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종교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근데 이렇게 이제 동양에서 많이 나타난 거고, 기독교도 완벽하게 종교라고만 볼 수는 없어요. 그 시기에 서양에서 강한 그런 생각의 주류를 이뤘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종교를 넘어서서 하나의 사상이 된 거죠. 자, 이슬람 마찬가지죠.
뭐 요즘에는 이제 파가 많이 갈라져 갖고 자기들끼리 싸우는데 이슬람교도 이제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4대 종교라고 부르죠. 4대 종교에서 실제로 불교가 제일 낮아요. 제일 낮아. 도교는 쳐주지도 않고요. 4대 종교 뭐 있죠? 갑자기 궁금하네요. 잠깐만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4대 종교가 뭐죠? 이렇네요. 기독교, 이슬람교, 힌두교, 불교. 이게 4대 종교라고 하네요. 힌두교, 생각보다 힌두교가 많았습니다. 자, 다음 뭐 쓸데없는 거 넘어가고 다음 민족성 보겠습니다. 민족성. 자, 그 민족성은 뭐 특별한 그 민족만이 가진 특징 이런 게 되겠죠. 한국 사람들은 뭐 여백의 미 뭐 이런 거를 이제 뭐 의미를 하고 대륙의 기질 뭐 이런 경우는 이제 중국 큰 넓은 프랑스 다 비슷합니다. 이 큰 땅을 가지고 넓은 평지를 가지고 있던 곳은 다 큰 면적의 자연을 압도하는 인공 질서 이런 게 나타나는 게 대체적으로 그 민족성이 됩니다. 일본 사람들 섬세하다 이런 표현 많이 듣죠. 그게 이제 정원도 그런 형태로 많이 발전하게 됩니다. 절제됨을 넘어서 가지고 나중에 뭐 고산 뭐 선생님이 그 전에 그 수행평가할 때 보여줬을 건데 축산 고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나중에 하나 생각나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 돌이랑 바위랑 이런 걸로 막 표현했다 이런 표현을 쓰죠. 그런 그 바위를 뭐 아, 넘어가겠습니다. 쌤도 갑자기 단어들이 기억이 안 나서 지금 밤이라서 졸립니다. 자, 역사성. 역사성은 말 그대로 이제 그 특별한 역사의 흐름에 따라서 바뀌는 게 역사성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고대 이집트의 분묘 정원이라고 하는데 분묘 정원은 묘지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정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피라미드만 있었던 게 아니고 피라미드 주변에 그렇게 정원이 있었던 거예요. 지금은 물론 사막밖에 없으니까 그런 게 다 사라졌지만 이집트가 그렇게 됐던 겁니다. 이집트의 그 주택 정원 같은 것도 있었고요. 근데 물론 이거는 이제 벽화로만 남아있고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지금 이 조경책에서는 이게 안 나와요. 자, 그리고 바빌로니아의 공중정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공중정원은 그냥 옥상정원 같은 개념입니다. 옥상정원. 뭐 요런 느낌이죠. 옥상에 이렇게 만든 느낌. 이런 게 옥상정원입니다. 공중정원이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공중정원이 남아있는 건 없어요. 이런 그림으로 우리가 추측을 할 뿐입니다. 이렇게 만들지 않았을까, 공중에. 그리고 그리스의 수도원 정원이라고 하죠. 아, 신성한 숲. 자, 그리스는 이제 뭐라고 하죠? 그리스 로마 그리스 로마, 아, 그렇죠. 신들이 막 나오는 올림푸스 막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신전 같은 거 만들고 숲을 아주 신성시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이탈리아에는 노단 건축식이 이렇게 발전되었고 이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 정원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전부 다 지금 보면 약간 서양 중심인데 이 역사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그 중심이 되는 게 계속 바뀌더라. 조경도 거기 같이 적용이 되더라. 이거를 나타내고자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시대상과 예술사조라고 하는데 뭐 그것도 뭐 비슷합니다. 뭐 그런 게 반영된다 이런 거예요. 자, 계몽주의 그러니까 18세기, 17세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이전에는 이제 왕이 이제 중심이었기 때문에 절대 권력을 과시하는 아주 강한 인공적인 그런 색채가 나타나는 게 17세기였고 이제 왕의 힘보다는 이제 시민을 좀 중시하고 자연으로 돌아가라 뭐 이런 게 계몽주의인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자연 풍경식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건 뭐 물론 약간 끼워 맞추기가 조금 있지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이상 자 이번 차시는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